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일본 마이크인데 에이에스엠알 하는 느낌을 내려고 자, 자, 작게 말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 들려? 지금도 안 들려요? 아주 작게. 이렇게 하면 들리나? 침 삼키는 소리만 들린다고요? 이게 더 부끄러운데? 나쁜 말 금지. 금지, 금지, 안 돼, 안 돼. 아, 여보세요. 전화 받으셨습니까? 안녕하세요. 멀리서 응원해요? 가까이서 응원해주면 안 돼요? 왜 멀리서 응원해요? 왜? 대체 왜 가까이서 응원해주면 안 돼요? 뭐 가까이서 해줘. 멀리 가지 마. 가까이 와줘. 오늘은 볼빵빵 사진입니다. 아, 스포일러 하나만 해도 되나? 비밀이야. 알겠지? 스포일러. 好きになってもっと私を見てもっと. 아, 오늘 가치코이 목소리라고? 히... 어, 저... 어, 저... <laughs> 고생했다, 이번 주도. 주말에도 나가니?
짠, 게임이지롱.
조금만 더 고생하자. 무슨 말 하려고 그랬는지 까먹었다. <laughs> 까먹어버렸다. 헤이. 아, 안 돼, 안 돼.
아, 나는 탈주하기.
나 이거 안 껐다. 나 이거 안 껐다. 나 이거 안 껐다. 나 이거 안 껐다. 아, 안 돼. 잠깐 로딩화면 보고 있어요. 나한테는 들리는데. 나한테는 엄청나게 잘 들리는데. 오늘은 저거 소리 안 들리지롱. asmr 방송이라 꺼놨지롱. 이거, 어라? 이거 뒤에 공부할 때 듣는 차는 장작 소리 이거, 이거 언제부터 나오고 있었어요? 나오고 있는 거 몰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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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화면이 언제부터 나오고 있었어? 부끄러워. 내가 말하면서 정적이 생길 때마다 너무 너무 부끄러워가지고요. 음. <laughs> 부끄러워졌어. 같은데 방송에서 이런 목소리였던 적은 처음인 것 같아서 저도 뭔가 좀 샤이하고 부끄럽네요. 키스에서도 못 들은 것 같다고? 나 지금 목소리가 어느 정도로 안 좋은 걸까나. <laughs> 나 근데 이렇게까지 사탕을 먹으면서 방송을 한 적이 없었어가지고 무지개 사탕 사진 지금이라도 찍어주고 싶은데 내가 핥아 먹어가지고 밑부분이 조금 파여서 부끄러워요. 좀 많이 파여서 부끄러워. 음, 북한이가 좀 어색해. 갑자기 막 전긍정 엘아이 해주는 여러분이 좀 어색해. 감사합니다. 하필 이만한 타이밍에 맞춰서 구독을 해주셔가지고 부끄러웠지만요. 감사합니다. Hi, nice to meet you. Hi. Wait a minute, please. <laughs> Oh, are you eating something? Yeah, I eating um, lollipop candy. <laughs> mm, don't worry. <laughs> 大丈夫です。お姉ちゃん、お兄ちゃん、おかえりなさい。おかえり。 <laughs> おかえりなさい랑 ただいま 이런 거밖에 할 줄 몰라. おやすみなさい。兄ちゃん、メミちゃんのロリボイスが好き。でも、メミちゃんはロリじゃないよ。えー、それでも好き。気持ち悪い。この変態豚たち。 <laughs> 왜この変態豚たちが마음에 안 들었어? 근데 여러분 그런 거 제일 좋아하는 사람들 아니었어?
아, 나 저 사람 누군가 했더니 이름이 바뀌셨구나. 아, 님은 원래 메메한테도 <laughs> 머리 깨졌으면서 아닌 척하네. 제법 귀여워요. 아닌 척하는 거. <laughs> 아니 근데 오늘 목소리 왜 이렇게 커엽지? 마이크가 달라서 그런가? 평상시에 방송할 때 쓰던 마이크인데요? 이상하다. 그럼 그냥 머리가 깨진 거 아닐까요? 너 혹시 머리가 깨져버린 거니? <laughs> 열 명의 오타쿠 터치들을 납치 감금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 사쿠나님한테 납치당한 너네도 한 달 동안 메메 거다. 변태 오타쿠 새끼들아. 잘 부탁한다. 고맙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캐스 안 끄고 녹음하던 거랑 오늘이 좀 많이 색달라? 이런 목소리로 해도 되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아카수님이 대가리가 깨져가지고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닐까요? 난 메메가 좋아. 그래? 진짜? 그래, 나도 용이가 좋아, 용이야. 가끔 이상한 기분 나쁜 말을 하는 용이지만 그래도 나도 용이가 좋기는 해. 용이야, 왜 받아주니까 물음표 쳐? 왜? 그 혹시 받아주지 않는 메메 사이에서 밀당하는 걸 즐겼던 거지 막상 막상 이렇게 대답해주는 메메는 생각했던, 생각하던 게 아니었던 건가? <laughs>
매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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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너만.
<laughs> 아, 아이즈님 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서울대 북한매도 굉장히 엘아이해요. 굉장히 엘아이해. 열심히 공부해서 가고 싶었던 학교 가고 열심히 사는 게 참 보기 좋아요. 음. 칭찬해. 추. 아, 근데 오늘 진짜 청초하네. 그 평상시에는?
음, 브이럽 전부 아이돌이었음. 이미 투잡임? 시작해보니까 아이돌에다가 탐정에다가 학생까지 쓰리잡이네. 거기다 부업까지 하면 포잡이네.
소근소미자 소근소근.
소근소근 자블레 댄스 기원 이백팔십삼 일차? 자블레 댄스라니. 근데 제가 위험한 말 하나 해도 될까요? 이렇게 보면 하나도 안 야한데요. 사실은요, 이렇게 보면 야하지 않아요? <laughs> 마망이냐고? 열아홉 살 마망이 어딨냐고 하기에는 최애 아이의 호시노 아이도 어린, 어린 나이에 마망이었구나. 제가 가치코이콜 해보려고 팬서비스 중간 간주에 넣어봤는데 이타이 코토가 아른다요. 야빠리 메메짱와 카와이요. 스키스키 다이스키 야빠스키 야토 미츠케타 오이메사마 오레가 하는데 끝나요. 끝까지 못해. 오레가까지 하면은 반주가 끝나가지고 그래서 같이 코이코를 넣을 수가 없어. 오레가까지밖에 안 나와. <laughs> 거기서 갑자기 노래가 시작돼. 다시. 그래서 할 수 없었다고 한다. 아니 왜, 왜 갑자기 갑자기 전긍정해줘? 이러지 마. 뭔가 목소리 다르긴 해요. 아, 아무래도 저도 오늘 조금 눈물이 찔끔 흘리고 와서 평소처럼 높은 텐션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느끼시는 게 아닐까요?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이게 야호의 졸업으로 인해서 일곱 명의 아크릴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 디자인을 야호 해준 거니까 어쨌든 그 인썸니아 일 주년 굿즈가 나올 때 야호도 같이인 게 아닐까라고 나는 생각. <laughs> 나온다 알아 움직였다. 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 힘든 일은 왜 한 번에 일어날까? 나에게 실망한 하루, 눈물이 보이기 싫어.
의미 없이 밤하늘만 바라봐. 작게 열어둔 문틈 사이로 슬픔보다 더 큰 외로움이 다가와 더 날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잘 자요. 분명 있다고 믿었던 길마저 흐릿해져 점점 더 날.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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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얘들아, 심도 깊어지지 말고 푹 자야 돼요. 알겠죠? 심도 깊어지지 말고 안 좋은 생각하지도 말고 푹 자요. 알겠죠? 우리는 또, 어, 우리는 어제보다 내일 조금 더 행복해질 수 있을 거니까요. 조금 더 행복한 하루를 찾아 나갑시다. 그러면 다들 잘 자요. 안녕. 오늘도 좋은 꿈 꾸세요. 안녕.